강변현대아파트 소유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블루닷씨티의 대표 박민성입니다. 금일은 리모델링 조합 설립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고자 합니다. 그중 선거관리위원회 구성의 편에 대해서 동영상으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에 앞서 깊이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지난 삼월 삼십일일 저희 단지는 총 소유자 백사 명 중 칠십 분이 동의를 완료하셔서 주택법에 따른 조합 설립 동의 요건을 달성하였습니다. 앞으로 선거관리위원회 구성 등 조합 창립총회 준비에 만전을 기하여 단숨에 조합 설립 인가를 달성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깊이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조합 설립 개략 일정에 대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일일 일요일에 선거관리위원회 입후보자 모집을 공고하였습니다. 단지 내부에는 소식지를 포함하여 우편물을 직접 꽂아드렸고, 명일인 사월 십이일에 단지 외부 거주자에 대해서 우편물로 발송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사월 십이일부터 금요일인 사월 십육일까지 입후보자 모집 기간으로 정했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에 참석하실 소유자분들께서는 이 기간 동안 후보 등록을 완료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월 이십일일에는 추진위원회를 개최하여 해당 입후보자 중 선거관리위원회를 구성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구성된 선거관리위원회는 사월 이십삼일에 최초 회의를 개최하여 선거 계획 등을 확정할 예정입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사월 이십육일에 조합장, 감사, 이사, 대의원의 입후보자를 모집 공고할 예정이며 우편으로 해당 내용을 모두 발송할 예정입니다. 당 단지의 소유자 중 조합 설립에 동의하신 분들만 조합장, 감사, 이사, 대의원의 입후보가 가능합니다. 혹여 해당 입후보를 하시고자 하는데 아직까지 조합 설립에 동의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꼭 그 전까지 조합 설립 동의를 완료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팔일부터 오월 육일까지가 입후보자 모집 기간입니다. 그중 공휴일은 제외하고 평일과 토요일 오후 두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관리사무소에서 입후보자들의 등록서류를 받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월 칠일에 선거관리위원회 회의를 개최하여 해당 입후보자에 대한 심사 및 확정을 완료할 예정이며, 확정된 입후보자들을 대상으로 오월 팔일에 기호를 배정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일에 선거인 열람을 공고할 예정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조합 창립에 동의하신 분들만 선거가 가능합니다. 의결권을 행사하기 위해서는 꼭 조합 설립에 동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월 십사일에 선거인 확정 공고, 선거 개최 공고, 조합 창립총회 개최 공고 등을 할 예정입니다. 오월 이십구일 토요일에는 조합 창립총회를 개최할 예정이며, 조합 창립총회에서는 조합 설립의 건, 조합 규약 확정의 건, 조합장 감사 이사 대의원 선임의 건 등을 다룰 예정입니다. 조합 창립총회가 성공적으로 개최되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일경에 조합 설립 인가 신청을 송파구청에 할 예정이며 약 십오 일 뒤인 유월 이십일경에 조합 설립 인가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법인 설립 등기 및 사업자 등록을 완료할 예정이며 이 이후의 예정사항에 대해서는 추후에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집 공고된 선거관리위원회의 업무, 자격, 업무기간, 보수 등에 대해서 개략적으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피선거인의 모집 공고, 심사 및 확정 등을 진행하고 선거기간 동안 공정한 선거관리를 이행합니다. 선거인 명부를 확정하며 조합 창립총회 시에 선거관리위원장은 선거안건의 의장 업무를 수행합니다. 선거관리위원으로 등록을 하시기 위해서는 먼저 조합 설립에 동의를 하셔야 되며 조합 설립에 동의한 자 또는 해당자와 함께 거주하는 직계 비존속만이 선거관리위원회에 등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의 업무 기간은 선관위원 선임 시부터 조합 창립총회까지 약 사십 일이며 선임된 선거관리위원들께서 교대로 근무를 하시게 됩니다. 하루에 세 시간 정도 근무를 하시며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만 근무를 하십니다. 또한 선거관리위원들은 보수가 책정되어 있는데 회의에 참가하시는 비용과 하루하루 근무하시는 비용 등은 일일 삼만 원으로 책정을 하였으며 회의를 하시고 근무를 하시는 요렇게 중복이 되는 경우에는 중복은 적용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조합 설립을 위한 소유자들의 성원에 정말 대단히 감사를 드리며 선거관리위원회 구성 이후 일정에 대한 안내는 별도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